안녕하세요. 우리가 먹는 음식이 우리 몸속에서 어떤 정말 놀라운 여정을 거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약 구 미터에 달하는 환상적인 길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방금 드신 점심, 지금 어디쯤 가고 있을까요? 음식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서 거치는 이 기나긴 여정 동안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지금부터 이 흥미진진한 생물학적 퍼즐을 하나씩 맞춰보겠습니다. 자, 우리 몸의 소화 과정은 소화관이라고 불리는 아주 긴 고속도로를 따라가게 됩니다. 바로 이 로드맵이 음식의 여행 경로인데요. 입에서 출발해서요, 인두와 식도를 지나고 위, 소장, 대장을 거쳐서 마침내 항문관에 이르는 그야말로 대장정이죠. 그럼 이 거대한 시스템은 어떻게 설계되어 있을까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음식이 직접 지나가는 메인 통로, 즉 소화관이고요. 다른 하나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소화를 돕는 조력자들, 바로 부속기관입니다. 이 둘의 팀워크가 정말 기가 막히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여정엔 시작점이 있죠. 소화의 첫걸음은 바로 입입니다. 여기가 아주 중요한 게 음식을 그냥 삼키는 게 아니라 잘게 부수는 기계적 소화와 침을 통해 분해하는 화학적 소화가 동시에 시작되는 곳이거든요. 재밌는 사실 하나, 우리는 평생 두 세트의 치아를 사용합니다. 어릴 때 나는 스무 개의 젖니, 그리고 이걸 대체하는 서른두 개의 영구치. 이 둘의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세요? 바로 작은 어금니의 유무입니다. 젖니 때는 없던 작은 어금니가 영구치가 나면서 비로소 완전체가 되는 거죠. 치아 하나가 이렇게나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세요. 가장 바깥쪽엔 우리 몸에서 가장 단단하다는 사기질이 방어막처럼 감싸고 있고요. 그 안에는 뼈보다 단단한 상아질이 있습니다. 뿌리 쪽은 시멘트질이 꽉 잡아주고 제일 깊은 곳에는 신경과 혈관이 있는 치수가 있어서 우리가 차갑거나 뜨거운 걸 느낄 수 있는 거죠. 자, 입에서 잘게 부서진 음식은 이제 식도라는 터널을 지나 다음 목적지로 향합니다. 그곳엔 바로 아주 강력한 위산이 기다리고 있는 위가 있죠. 본격적인 화학 공장으로 들어갈 준비 되셨나요? 위는 말이죠. 그냥 주머니가 아니에요. 아주 강력한 근육으로 된 위산 가득한 블렌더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음식물을 마구 섞어서 죽처럼 만들고 강력한 산으로 나쁜 세균을 죽이고 단백질 분해를 시작하는 아주 중요한 곳이죠. 위도 나름 구역이 나뉘어 있습니다. 식도를 통과한 음식은 들문이라는 입구로 들어오고요. 위쪽 위바닥을 지나서 가장 넓은 중심부, 위 몸통에서 본격적으로 섞이고 분해됩니다.
그리고 모든 과정이 끝나면 날문이라는 출구를 통해서 다음 목적지인 소장으로 떠나는 거죠. 위 벽 안에서는 정말 놀라운 팀워크가 벌어집니다. 벽세포는 염산이라는 강력한 공격 무기를 만들고요. 주세포는 단백질 분해 효소를 준비해요. 그런데 이런 강력한 산 속에서 위는 어떻게 멀쩡할까요? 바로 점액세포 덕분입니다. 이 세포들이 끈끈한 점액으로 위벽 전체를 코팅해서 완벽한 방어막을 쳐주거든요. 정말 완벽한 시스템 아닌가요? 자, 위에서의 험난한 과정을 마친 음식물은 이제 영양소 흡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소장에 도착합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의 영양분 대부분이 바로 이곳, 소장에서 흡수됩니다. 소장은 무려 육 미터가 넘는 긴 관인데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 주장인 샘창자는 위에서 온 음식물과 이자, 쓸개에서 온 소화액을 잘 섞어주고요. 그 다음 빈창자와 마지막 돌창자에서 본격적으로 영양소를 쫙쫙 빨아들이는 거죠. 근데 소장이 어떻게 이렇게 효율적으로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어마어마한 표면적에 있습니다. 소장 내부는 마치 영양소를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고 펼쳐놓은 아주 넓고 촘촘한 카펫처럼 생겼거든요.
그 비밀은 바로 이 삼 단계 구조에 있습니다. 먼저 눈에도 보이는 커다란 돌림 주름이 있고요. 이 주름을 벨벳처럼 촘촘하게 덮고 있는 수백만 개의 손가락 같은 융모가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각 융모 표면에는 현미경으로나 보이는 미세 융모가 또 빽빽하게 돋아나 있어서 소장의 전체 표면적을 다 펼치면 테니스 코트만 하다고 해요. 정말 경이로운 설계죠?
지금까지 음식이 직접 지나가는 길만 따라왔는데요. 사실 소화는 혼자 힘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음식물이 직접 지나가지는 않지만 소화에 없어서는 안 될 무대 뒤의 지원팀, 바로 부속기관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소화계의 핵심 지원팀, 바로 이 삼총사입니다. 우리 몸의 가장 큰 화학 공장인 간, 간이 만든 쓸개즙을 저장하는 창고인 쓸개, 그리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모두 분해하는 강력한 소화효소를 만드는 이자까지. 정말 든든하죠? 특히 이자는 정말 중요한데요. 두 가지 임무를 동시에 수행해요. 한편으로는 소화효소를 만들어서 소장으로 보내는 외분비 기능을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 같은 호르몬을 혈액으로 직접 분비하는 내분비 기능도 합니다. 소화와 대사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핵심 플레이어인 셈이죠.
자, 이제 영양분은 다 흡수됐고 남은 찌꺼기들은 소화관의 마지막 정류장, 대장으로 이동합니다. 이곳의 주된 임무는 영양소 흡수가 아니고요. 남은 수분을 최대한 회수하고 노폐물을 처리하는 일입니다.
소장과 대장은 생긴 것도 하는 일도 완전히 달라요. 소장은 영양분 흡수를 위해 융모가 빽빽하지만 대장에는 융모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 임무가 수분 흡수니까요.
대신 잘록창자띠라는 독특한 근육띠가 대장을 잡아당겨서 이렇게 울룩불룩한 주머니 모양을 만들죠. 대장은 다른 소화기관과 확실하게 구분짓는 세 가지 시그니처가 있습니다. 이 숫자 삼 꼭 기억해 주세요. 바로 이 세 가지 특징이 뭔지 다음 화면에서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대장을 따라 질게 뻗은 세 줄의 근육, 잘록창자 띠. 둘째, 이 띠 때문에 생기는 울룩불룩한 주머니, 잘록창자 팽대. 그리고 셋째, 겉에 대롱대롱 매달린 작은 지방 덩어리, 복막 기름띠. 이 세 가지가 바로 대장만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말 기나긴 여정의 끝, 마지막 관문입니다. 이곳은 두 개의 괄약근이 철통같이 지키고 있는데요. 하나는 우리 의지와 상관없이 자동으로 조절되는 속항문 괄약근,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우리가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바깥항문 괄약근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몸속 소화계통은 우리가 잠자는 순간에도 단 한시도 쉬지 않고 돌아가는 정말 정교하고 놀라운 화학 공장입니다. 오늘 이 긴 여정을 함께 해보셨는데요. 이 멋진 공장을 위해서 여러분은 오늘 어떤 연료를 넣어주고 계신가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